음식의 진실과 편견. 겨울 건강 시리즈 4편. 생강, 겨울을 이기는 자연의 선물. 성분부터 만능 활용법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중년 건강연구소입니다. 모두가 감기를 걱정하고 몸을 움츠리게 되는 겨울, 우리 식탁에서 가장 중요한 약재이자 향신료가 있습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예로부터 천연 소화제, 천연 해열제로 불리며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 가치를 인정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생강의 효능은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 전체의 면역 체계와 만성염증까지 관리합니다. 오늘은 생강 속의 핵심 성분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생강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만능 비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 생강의 핵심 성분. 진저롤과 쇼가올의 힘. 생강의 매운맛과 특유의 향을 내는 성분 속에 생강의 놀라운 효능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진저롤과 쇼가올입니다. 먼저 진저롤입니다. 갓 수확한 생강의 가장 풍부한 성분으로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를 가집니다. 특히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를 돕고 구토 증세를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다음으로 쇼가올입니다. 진저롤이 열을 가하거나 건조될 때 변하는 성분입니다. 쇼가올은 진저롤보다 항염증 및 통증 완화 효과가 10배 이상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몸에 찬 기운을 밖으로 밀어내 체온을 올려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즉 생강은 진저롤이 활약하고 건강 생강차는 쇼가올이 활약하는 셈입니다. 2. 생강의 놀라운 건강 효과 4가지. 이러한 핵심 성분들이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구체적인 효능 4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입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이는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며 특히 목과 기관지의 염증을 완화해 감기나 기관지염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소화 개선과 구토 완화입니다. 진저롤은 위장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액 분비를 늘립니다. 따라서 식후 더부룩함이나 소화 불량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멀미나 입덧으로 인한 구토를 가라앉히는 데도 민간요법으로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셋째, 통증 및 염증 완화입니다. 쇼가올의 강력한 항염 작용은 관절염이나 근육통 같은 만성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편두통이나 생리통 같은 통증 완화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넷째, 혈액순환 개선 및 혈당 조절입니다. 생강의 따뜻한 성분은 체내 혈류를 개선하고 진저롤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3. 생강 활용법.
효능을 극대화하는 비법. 생강의 효능을 가장 잘 누릴 수 있는 만능 활용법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건조 가열하세요. 생강은 얇게 썰어 말리거나 약한 불에서 푹 끓여 먹어야 쇼가올 성분이 극대화됩니다. 생강차. 생강을 얇게 썰어 물에 넣고 30분 이상 약불에서 끓여 드세요. 기호에 따라 꿀 대신 대추나 배를 함께 넣으면 달콤함은 더하고 당분 걱정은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 생강 가루. 생강을 얇게 썰어 햇볕이나 건조기로 말린 후 가루 내어 드세요. 국이나 찌개, 나물 무침에 소량씩 첨가하면 몸이 따뜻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소량만 사용하세요. 생강은 향과 맛이 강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요리. 육류나 생선 요리에 소량 사용하면 잡내 제거와 동시에 소화 촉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섭취량. 하루에 생강 원물 기준 4g, 엄지손가락 한 마디 이내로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4. 생강 섭취 시 반드시 주의할 점. 아무리 좋은 생강이라도 모든 사람에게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위장 질환 환자. 생강의 매운 성분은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심한 분들은 공복 섭취를 피하고 소량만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고혈압 환자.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지만 동시에 혈관을 확장해 혈압을 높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과도한 섭취를 피하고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치질 및 치료 환자. 생강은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만들기 때문에 출혈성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섭취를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은 단순히 매운 뿌리 채소가 아닙니다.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강력한 성분을 품고 우리 몸의 면역력, 소화, 순환을 책임지는 자연의 명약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통증을 완화하며 겨울을 건강하게 이겨낼 힘을 주는 생강. 오늘부터 따뜻한 생강 한 조각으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